대한민국시도지사협의회 회장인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21일 더케이호텔 서울에서 제56차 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총회는 매 분기별로 개최되는 중앙지방협력회의에 앞서 지방지원단에서 발굴한 안건들을 논의하고 차기 회의에 상정할 안건들을 결정하기 위해서입니다. 주요 현안 사항으로 시도협 사무처 제1회 추가경정 세입 세출 예산을 추인하고 시도 자치조직권 확대 방안과 지역발전 통합생태계 활성화 방안, 마지막으로 지방시대 실현을 위한 우선 추진 정책과제 추진 계획을 보고했습니다. 특히 시도 자치조직권 확대 방안은 지난해 민선 8기 출범부터 17개 시도지사들의 공통적인 현안 사항으로 윤석열 정부 국정과제이기도 합니다. 추진 방향으로는 지방자치법 개정을 통해 행정기구 설치 등 근거 규정과 부단체장 정수 직급 및 사무분장 등을 조례로 위임하고 지방자치단체의 행정기구와 정원기준 등에 관한 규정을 개정해 행정기구 직급 기준 또한 조례로 위임하며 기준인건비 산정 내역 통보 및 이의신청권을 신설하는 것이 주요 골자입니다. 지역발전 통합 생태계 활성화는 지방시대라는 국정운영 패러다임에 맞게 지역 주도성과 책임성을 강화해 지역발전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지방정부는 기존 경제특구 재정연구개발사업, 산업기업 특성, 기반시설, 인력공급, 정주여건, 교육환경 등을 고려한 지역발전을 설계하고 중앙정부는 관련 모든 부처가 통합해 계획 타당성을 평가 후 재원 제도 지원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지방시대 실현을 위한 우선 추진 정책과제 추진계획은 시도협에서 지방자치권 확대, 지속가능 균형발전, 중앙, 지방기능 재조정, 재정분권 협치 강화, 지방분권형 헌법 개정의 지속가능 지방정부 5대 분야에 19개 정책과제를 선정 추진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많이 논란이 되었던 지방자치 조직권에 대해서 오늘 시도지사들이 강력하게 요청을 했고, 그 안을 만들어서 다음 중앙지방협력회의 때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특별행정기관 지방이양에 관련해서도 논의를 했고, 다음 회의 때는 그 부분에 대해서 토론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지역의 정주 여건에 대한 문화생활 개선에 대한 걸 생태계 조성에 대해서 정말 심도 있는 논의를 거쳐서 지방에서 요청하는 것을 중앙에서 결정하는 형태로 논의를 할 예정입니다.